바잇미에서 진행하는 바룬티어 봉사에 참여하게 되어서 뚜벅이 모드로 안성 평강공주보호소로 출발했습니다. 여기까지는 엄청 빨리 왔는데 여기부터 버스가 한 30분 동안 안 오더라고요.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이마트가 보이길래 들어가려고 하는데 마침 버스가 왔습니다. 출발! 여행 온 것 같고 너무 좋았어요. 기증받은 수건을 정리해서 박스에 담는 걸 제일 첫 번째로 했고요. 박스를 창고에 옮기고 다 같이 사진을 찍고 봉사를 시작했어요. 산책 봉사만 하는 날이라 배정받은 짝꿍 친구를 만나러 올라왔습니다. 제 친구는 뽀미예요. 이날이 6월 8일인데 올해 처음으로 밖에 나왔대요. 그래서 그런지 계속 꼬리가 쉬지 않고 살랑살랑 엄청 신나 보였어요.
네. 더워, 더워. 신났어. 풀 그만 먹어. 깎아줄까? 뽀미. 뽀미야. 뽀미 양이야? 뽀미야, 그만 먹어. 정신 차려. 야, 이거 먹어, 이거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뽀미, 또 이쁨 받으러 가자. 네. 아이, 더워? 아, 귀여워. 아, 이뻐. 지쳤나요? 아, 저 얼음팩. 맛있어?
아이고, 얘 발톱 엄청 기네. 얘는 길거리에서 혼자 발견됐대.
여기 이모들이 준비한 거야. 기다리세요. 기다려. 뽀미 이쪽 팔 어디 갔어? 이쪽 팔 어디 갔어? 너 몸 무겁잖아. 이거 쥐나. 옳지. 다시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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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엎드려. 엎드려. 그렇지. 겉보다는 이제 체력이 끝나가지고 여기서 쉬겠대요. 기다려.
너 사실 여기가 상석이야.
기다려. 잘 기다려, 이제. 먹어. 너무 똑똑한데? 기다려도 알아, 이제.
뭐야, 낙엽이야? <laughs> 여기가 좋대요. 물 말아서 안 먹어? 또 모르겠어? 아까 먹은 건데? 옳지.
안 나와요. 안 움직이죠?
저런 그 멸치교처럼 다리가 짧고 긴 애들은 허리 디스크 조심해야 되거든.
지금 큰맘 먹고 나왔는데 <laughs> 다시 또 들어간다. 뽀미야, 일로 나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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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마주쳤어. 눈 마주쳤어. 뽀미! 뽀미 꼬리 흔들었어. 뿅! 엄청 빠르네?
진행해 보겠습니다.
아이 귀여워. 무슨 냄새나? <laughs> 뽀미 냄새나? <laughs> 친구 냄새나? <laughs>